장하영 안성은 엄벌진정서. 사단법인 대한아동학대 방지협회 대표 공혜정 외 21,666명의 회원 그리고 국민들은 16개월 입양아 안유라의 끔찍한 학대 살인 사건에 충격과 분노를 금할 수 없습니다. 그리하여 항소심 재판부에 다음과 같이 엄벌을 진정드립니다. 1. 반성 없는 살인자 양모 장하영의 형량을 감하지 말아주십시오. 죄 없는 16개월 아기를 지속적으로 끔찍하게 살해한 후에도 구치소에서 반성은커녕 풍성하신 하나님이 필요를 채워주실 것으로 믿는다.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전도 대상자를 만나기 힘든 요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많은 기회를 주시니 감사할 따름이다. 라며 자신의 죄를 반성하기는커녕 살인자로 구치소에 들어간 것을 마치 선교를 위한 사명인 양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죄를 회개한다, 반성한다, 정인이에게 미안하다는 일체의 생각이 없는 반인륜적이고 반사회적인 살인자 장하영을 일반 국민들로부터 영원히 격리하여 죄에 상응한 대가를 치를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2. 양부 안성은의 1심 형량이 지은 죄에 비해 너무 낮습니다. 형을 가중하여 주십시오. 양부 안성은은 양모의 아동학대를 방관한 방임의 죄만 지은 것이 아니라 사망한 피해 아동에 대한 아동학대 신고가 있을 때마다 멍이 아니라 몽고반점이다, 입양 가정의 편견으로 인해 괴롭다 등 학대가 발견되지 않도록 적극적으로 거짓말을 하였습니다. 피해 아동 사망 전날 상태가 심각하다며 병원에 데려가기를 간곡하게 부탁한 어린이집 원장의 말을 거부하고 적절한 보호조치를 취하지 않았습니다. 사망 당일 피해 아동이 위독하여 양모 장하영이 병원에 데려가 형식적으로 라는 문자에 그게 좋을 것 같아 번거롭겠지만이라는 단문자를 보낸 것은 피해 아동의 사망을 예견하고 양모의 학대에 동조한 것과 다를 바 없다고 보여집니다. 물론 경찰과 1심 재판부의 면밀한 조사와 법리 해석이 있었겠으나 양부 안성은을 단순 방임으로 불과 5년형의 처벌만을 한 것은 국민들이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부디 양부 안성은이 아기 정인이에게 지은 죄의 대가를 제대로 받아 법의 정의로움을 실현하여 주십시오. 3. 본 사건이 다른 아동학대 사건들에 대한 반면 교사가 될 수 있도록 엄벌로 일깨워 주십시오. 본 사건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대리외상 증후군까지 겪을 정도로 국민들이 받은 충격과 분노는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어마어마한 양의 진정서가 접수된 것은 그만큼 국민들의 분노와 엄벌 욕구가 거세다는 것이고 정치권은 앞다투어 정인이법을 발의하고 통과시켰습니다.
하지만 불행하게도 끔찍한 아동학대 사망 사건은 연일 발생하고 있습니다. 엄벌의 응보적 기능과 사람살이의 질서 유지와 정의, 그리고 아동학대 방지라는 공동체의 목표 달성을 위해 반드시 본 사건이 다른 아동학대 사건의 반면교사가 되길 청원합니다. 아동을 학대하는 것이 중범죄임을
법원 앞 삼거리 안전지대에서 불법 집회를 개최하고 있는 대학협 회원 여러분에게 서초경찰서 경비과장이 경고합니다.
항거불능의 영유아를 오랜 시간 학대로 인해 사망케 하는 것은 그 어떤 이유를 갖다 붙여도 살인임을, 장하영과 안성은을 살인죄로 처벌함으로써 엄중하게 경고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러분은 서초경찰서 경비과장의 안내를 받고도 이에 불구하고 여러분은 지금 미신고 불법 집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살인자가 살인죄로 엄중하게 처벌받는 것이 정의임을 국민들은 믿습니다.
여러분은 집시법 5조 1항, 집시법 5조 1항 위반, 집시법 6조 1항 위반, 집시법 11조 위반, 감염병 예방법 49조 위반, 서울시 고시 437호를 준수하지 않고 불법 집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2021년 8월 13일 사단법인 대한아동학대 방지협회. 감사합니다. 이어서 다른 회원들의 발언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불법 집회에 대해서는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 사는 평범한 아이 엄마입니다. 저희 아가 26개월 정도입니다. 자주 넘어지고 못하고 아이들의 재생 능력이 너무 좋아서 발라버리면 멍은 사라집니다. 아무리 크림을 뿌려도 3, 4일이면 멍은 또 사라집니다. 근데 정인이 머리에는 70개가 넘는 멍과 몸에는 수없이 많은 상처들로 흉터, 뼈의 골절이 오없이 남아있습니다. 정인이는 귀에 피가 고일 정도로 따귀를 맞고 먹지 못하고 부러진 데 또 부러지고 매일매일 지옥에 방치되고 9개월을 사람 취급받지 못하고 온몸이 부러지고 부스러지고 췌장이 끊겨 피를 쏟고 죽었습니다. 그 와중에 큰애를 등원시킨다고 죽어가는 아이를 홀로 방치하고 돌아와 녹즙기사와 통화를 하고 다 큰 어른도 맹장이 터지면 1분이 1시간 같은데 그 어린아이가 몸이 부러지고 췌장이 끊어진 상태로 홀로 집에 버려진 정인이는 얼마나 큰 고통과 외로움으로 죽어가는 것일까요? 정인이를 사랑으로 키웠다는 저들이 살인의 고의가 없다는 저들의 말과 행동은 일치되지 않습니다. 기침도 장난 같아. 귀찮은 년. 오늘 온종일 신경질을 부려서 사과 하나 줬어. 개진상. 얘 내가 밥 준다고 할 때까지 굶는다. 미쳤나봐. 지금도 안 처먹어. 쌍욕이 나오고 패고 싶은데 참았다. 병원 데려갈까? 형식적으로. 그러는 게 좋겠어. 번거롭겠지만.
1심 최후의 변론에서 정인이에게 미안하다며 우리 공주라는 표현을 쓰며 마치 종아리 몇 대 때리고는 미안해하며 약 발라주는 엄마 아빠 같은 연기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항소심에서 살해의 고의가 없다고 주장합니다. 가해자 부부는 9개월 동안 수차례 아기의 몸보다 몇 배 크고 무거운 자신들이 때렸을 때 뼈가 부러지고 쇄골이 부러지고 멍이 든다는 것을 직접 눈으로 보고 인지했습니다.
Disconnected.
그럼에도 멈추지 않고 뼈가 다 부러지고 췌장이 끊어서 죽을 때까지 더 세게, 더 강하게 방치했다는 것은 죽을 걸 알면서도 죽인 것이고 죽어가는 것을 보면서도 방치한 것입니다. 이것이 살인의 고의가 아니면 무엇입니까?
Connected.
아동학대 살인은 가정에서 비밀리에 이루어집니다. IQ가 몇십 배 차이 나는 가해자가 모든 것을 컨트롤합니다. 피해자는 말을 할 수 없고 증거를 남길 수 없고 구해달라고 살려달라고 말을 할 수도 없는 아기입니다. 그저 매일매일 맞다가 한번 웃어지면 지금부터 나를 사랑해주나 사랑해주나 보다 싶어서 너무 기뻐서 웃고 안기는 그런 아기입니다. 아동학대 살인사건은 목격자도 없고 증거도 없습니다. 아이의 몸을 직접적인 증거로 보지 않는다면 아동학대 살인자들은 모든 증거를 없애고 늘 증거 불충분으로 가벼운 형만 살 것입니다. 아동을 대상으로 한 범죄자들은 적은 형량을 비웃으며 더 많이 활개칠 것입니다. 법이 약자를 보호하지 못하고 국민적 공감과 정서를 반영하지 못하면 더 이상 법으로서 존재 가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대법원 정문 앞 삼거리 안진비도에서 불법 집회를 개최하고 있던
제발 이 나라의 미래이고 가장 약자인 아이들을 보호해 주십시오.
대학역 관계자 여러분에게 서초경찰서 경비과장이 자진해산할 것을 요청합니다.
제발, 제발 지금 이 순간에도 구해지지 못하고 하루하루 생존하며 버티는 아이들을 학대로부터 구해 주십시오.
여러분은
가장 약자를 학대, 살해한 이 가해자 부부를 엄벌해 주시고 이번 사건을 선례로 오래도록 아동학대의 경종을 울리고 역사에 남게 해주십시오.
미신고 불법 집회를 개최하고 있다라는 것을 경고를 했고 순수한 1인 시위로 진행해 줄 것을 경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미신고 불법 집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집시법 제9조 1항, 6조 1항, 제11조를 위반해서 집회를 개최하고 있고 감염병 예방법 49조 서울시 고시 437호를 준수하지 않고 불법 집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이에 집시법 20조 1항 1호, 2호, 집시법 시행령 17조에 의해서 서초경찰서 경비과장이 서초경찰서장 명을 받아서 자진 해산할 것을 요청합니다. 지금 즉시 불법 집회를 중단하시고 자진해서 해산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저를 그러면 자평하시세요.
또한 순수한 1인 시위로 경계해 주실 것을 경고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성남에서 온 이서영입니다.
여러분 역시 불법 집회를 중단하시고
오늘 저는 살인자 장하영과 살인공범 안성훈의 엄벌을 촉구하기 위해 이곳에 왔습니다.
해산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불법 집회 장면은 지속적으로 채증되고 있으며 채집 자료는
이들은 정인이를 선택하여 입양한 후 오랜 기간 온갖 학대를 하였고 끝내 사망에 이르게 하였습니다.
사법처리에 중요한 증거 자료로 활용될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그런데 그런 그들이 반성하기는커녕 항소를 하고 살인의 고의성이 없었다고 주장한다고 합니다. 아이를 8개월을 학대하고 살인의 고의성이 없었다고요. 췌장이 끊어지도록 때리고 머리에 40군데의 상처를 내고 온몸을 부러뜨렸는데 살인의 고의성이 없었다고요. 재판장님, 정인이가 생사의 기로에 있었을 때 가해자들의 모습을 다시 한번 상기해 주십시오. 병원에 데리고 갈까 형식적으로 라고 묻는 장하영에게 안성훈은 그게 좋을 이라고 답했습니다. 이 대화를 보십시오. 주어가 없었습니다. 이들은 주어가 없음에도 누구의 이야기인지 알 수 있었습니다. 이들은 주어가 없음에도 당연한 듯 대화를 하고 이 상황인지조차 묻지도 않고 있습니다. 분명 이들은 정인이 심장사일 것을 예상하고 있었다는 의미입니다. 법을 내리신다고 해도 저들은 살아서 인생을 누리고 미래를 꿈꾸고 계획합니다. 재판장님, 항소선을 부탁드립니다. 살인자 장하영에게는 사형을 선고해 주십시오. 공범 안성훈에게는 1심심 선고를 뒤엎는 살인 공범으로서의 중형을 선고해 주십시오. 대한민국의 수많은 정인이 엄마.
서울 동대문에서 온 17개월 아기 엄마입니다. 부모라는 탈을 쓰고 16개월 아이를 학대 살인한 살인범 장하영과 살인 공범 안성훈은 죄를 뉘우치는 척 거짓 눈물과 연기를 보이며 법원의 판결에 불복하고 항소까지 하였습니다.
선생님 사진만 찍을게요, 잠깐. 예.
또한 여러 차례 반성문을 제출하며 자신의 억울함만 읍소하고 있습니다. 궁금합니다. 반성문을 쓰면 살인죄를 받은 죄인의 형이 감형되나요? 용서받지 못할 살인자들에게 반성문 몇 장으로 감형해줄 재판부가 없다는 것을 이 두 사람만 모르는 것 같습니다.
죽은 아이의 몸이 정인이가 바로 살인의 증거입니다. 힘없는 아이를 죽여놓고 죽일 의도가 없었다는 말로 변명하기에 급급한 장하영과 안성은에게 괘씸죄로 가중 처벌하여 법의 무서움을 알리고 다시는 법을 기만하지 않도록 하여야 합니다. 약한 처벌로 인해 이러한 비극이 재발되는 일은 결단코 없어야 합니다. 현재 대한민국에는 하루가 멀다 하고 영화나 드라마에서나 볼 법한 천인 공노할 아동학대 사건들이 계속해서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정인이 같은 아이들이 계속해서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들의 숨은 꺼져 있습니다. 아동학대는 결국 아이가 희생되어야만 끝이 납니다. 다시는 이러한 일이 없도록 무서운 법의 심판이 필요한 때입니다. 호소합니다. 대한민국에서 아동학대 사망사건 최초로 사형 선고를 내려주십시오. 아동학대 살인자에게 미래란 없다는 것을 일깨워 주십시오. 대한민국에 이런 비극이 더 이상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며 아동학대 살인범과 살인공범에게 엄벌을 내려주시기를 강력히 촉구합니다. 아이들에게 엄마는 본유 같은 존재입니다. 하지만 정인이는 자신이 엄마라고 믿는 존재에게 지속적인 학대 고문을 당하고 췌장이 끊어지는 고통 속에 잔인하게 사망하였습니다. 저는 아이가 받았을 정신적, 육체적 고통을 잠시 떠올려보는 것만으로도 괴로워집니다. 많은 국민들이 정인이의 죽음에 충격과 슬픔에 빠졌고 트라우마 같은 상처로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정인이를 죽인 부모들은 감형받기 위해 반성문을 쓰고 고의성이 없었다고 변명하며 변호사까지 선임하여 자신들의 살 길을 찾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인이는 자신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어리고 여린 아기였습니다. 던지면 던져지고 때리면 맞고 밥을 안 주면 배고파도 먹을 수 없고 문을 잠그고 나가면 그 문을 스스로 열고 나올 수도 없는 힘없는 아기였습니다. 경찰관들이 양부모 말만 믿고 돌아갈 때도 정인이는 살려달라고 말할 수도 없는 어린 아기였습니다. 양평경찰서 경찰관들도 홀트 입양기관도 강서아동보호 전문기관도 외면하여 지켜주지 못한 정인이, 법이라도 정인이의 편에 서서 정인이를 지켜주길 바랍니다. 부디 정인이의 고통받은 삶을 헤아려 주세요. 정인이를 잃고 마음 아파하는 우리 모두가 정인이의 유가족입니다. 저희는 불법 집회자들이 아닙니다. 우리 유가족은 가해자를 절대 용서하지 않을 것이며 사법부의 엄중한 처벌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더 이상 이렇게 힘없는 아기들이 허무하게 세상을 떠나지 않도록 아이를 지키지 못한 어른들이 뒤늦게 미안하다고 외치며 후회하고 가슴 아파하지 않도록 강력한 법의 심판을 통해 아이들의 생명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모두가 깨닫게 되길 바랍니다.
자, 지금 계속해서 아동학대 방지협회 우리 그 회원님들, 예, 어머니들께서 오셔가지고 이렇게 기자회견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요거 사진 한 번만 얼른 찍고 갈게. 예, 예, 사진 한 번만 찍고.
검찰의 경감된 판결에도 불구하고 정인이의 양부모는 반성 없는 태도로 일관하며 거짓 진술로 판결이 부당하다 항소하고 어불성설의 형식적인 반성문을 제출하고 있습니다.
예. 사장님 얼른 찍고 갈게요.
반성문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뉘우치며 쓰는 문서로서 그 내용에 변명이 있어서는 안 되며 항소의 내용도 판결의 부당함이나 부정이 있어서도 아니 되는 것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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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예, 예. 예, 눈치껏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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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죄를 감추고 낮은 처벌을 기도하며 반성문을 쓰는 것이 아니고 정인이에게 진심 어린 반성문부터 제일 먼저 써야 마땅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그러나 정인이의 양부모는 거짓과 변명의 반성문을 제출하였고 전문가들이 입증한 사실을 부정하고 거짓 진술로 적증의 타당성을 논하며 불가피한 사실이라 주장하고 고의성을 부정하고 있습니다.
성인에게 대항력이 없는 아이에게 폭력을 가하는 행위 자체가 고의성이 있는 것이며 상습적인 신체학대로 상해가 발생하고 사망에 이르게 된 사실은 고의성을 부정할 수 없으므로 과실은 절대 인정될 수 없는 것입니다. 특히 양부는 양모가 정인이를 살해한 현장에 없었다는 이유로 양모의 학대 사실을 전혀 몰랐다는 주장을 반복하고 있으나 세 번의 학대 신고에 관련 기관과 직접 적극적인 거짓말로 대응하였습니다. 이 사실만으로도 공범으로 처벌되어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기자님 열심히 하시네.
양모의 성격이 양부가 기분을 맞추기에 급급할 정도로 일방적이지 않았고, 이런 양모가 정인이에게 상습적으로 상해를 입히고 있는 상황을 알고 있으면서도 정인이가 사망 전 어린이 원장의 간곡한 요청에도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양부는 학대하는 양모를 부추기고 응원하였고 직접 신체 학대를 하거나 양모와 함께 방임 행위를 하였으며 세 차례 의심학대 신고를 적극적인 거짓말로 대응하였는가, 양부는 양모가 저지른 모든 학대 행위의 공범으로서 엄중하게 처벌되어야 마땅합니다. 그리고 양부가 세 차례 학대 신고를 거짓으로 대응하지 않았다면 관련 기관의 통제로 양모의 학대를 멈출 수 있었을 것이고 정인이가 사망에 이르지 않았을 것입니다. 정인이의 마지막 상태가 폭행이 없었더라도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사망에 이를 지경에 심각한 상태였고, 실제로 양부는 어린이집 원장의 간곡한 요청을 무시하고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았으므로 살인방조의 혐의를 적용해야 마땅합니다. 정인이는 병원에 도착하였을 때 이미 심정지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심폐소생술로 살아났고 두 번째 정지 상태에서 잠시 회복되었을 때 CT 엑스레이 검사를 하고 결국 사망하였습니다. 정인이가 살아나서 검사를 하지 못하고 사망하였다면 우리는 정인이의 사망 원인을 제대로 모른 채 양부의 거짓말에 속았어야 했을지 모릅니다. 정인이는 자신의 몸에 남아있는 증거를 남겨서 억울한 죽음을 세상에 알리려고 생사를 오가며 필사의 노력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정인이의 몸이 살인의 증거입니다. 이러한 상황에도 불구하고 제2의 정인이 화성 입양아 사건이 발생되어 전 국민이 분노하고 있습니다.
친부모가 불가피한 사정으로 친권 양육권을 포기했다고 해서 버려진 물건이 아닙니다. 당신들이 입양을 선택했다고 쇼핑을 하거나 집에서 길에서 줍거나 공짜로 얻은 물건이 절대 아닙니다. 모든 아이들은 개인의 소유물이나 물건이 아니며 대한민국의 국민이고 국가의 재산입니다. 아동은 독립적인 인격체로서 존중받고 보호받으며 건강하게 성장할 권리가 있고 법에서 정한 관련 법률들은 그보다 더 깊은 근간과 의미를 두고 있기에 아동학대와 살해자는 국가의 재산과 개인의 인생을 심각하게 망가뜨린 중죄인으로 반드시 처벌돼야 마땅합니다. 존경하는 판사님 그리고 검사님, 본 사건은 대한민국과 전 세계의 정인이 가족들이 관심을 가지고 정의로운 판결을 기대하며 지켜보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안전하고 밝고 건강하게 성장하여 국가의 큰 재목이 되길 바라는 국민들의 염원을 해량하시어 일벌백계를 간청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양부양모의 재판이 있는 날이지 않습니까?
네. 네네.
예, 우리 아동학대 협회 대표님 한 말씀 해주시죠.
아, 네. 지금 이제 준비기일이라고 해서 두 번째인데요. 물론 1심에서 무기징역이 선고가 되긴 했으나 항소심에서 이 무기징역이 유지되길 바라고 있고, 아까 뭐 말씀드린 것처럼 양부에 대한 그 형량이 너무 낮기 때문에 형량도 좀 가중해서 처벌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사회가, 예, 우리나라가 어떻게 해서 아동학대 방지를 해야 하는지 그거에 대해서도 한 말씀 해주십시오.
물론 아동학대 예방이라는 것이 한두 가지 뭐 개인이라든지 뭐 단체라든지 국가라든지 어느 한 곳에서만 해서는 되는 건 아닙니다. 원론적인 얘기겠지만 모든 분야에서 같이 힘을 합쳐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지금 제가 <laughs> 시간이 바빠서 이것은 뭐 예방을 위해서는 교육이라든지 인식의 전환이 가장 필요하고요.
예,
엄벌도 예방에 한 몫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회적 인식이 변할 수 있도록 법원에서 그리고 재판부에서 엄벌을 내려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아니요, 아니요. 다른 진정서들은 벌써 10,000부 넘게 들어갔어요.
여기로 들어가시면 돼요. 대표님 현관에서 잠깐 섰다 사진 한 번만 찍을게요. 여기가 민원실 입구고요. 여기 앞에서 사진 한 번만 찍고. 예. 대표님, 여기, 예, 여기서 사진 한 번만. 예. 자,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한 번 더. 네. 자, 들어갔다 오십시오.